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체험교실 둥지상자 만들기를 맡게 된 박지윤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둥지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어 보기 전에 둥지는 무엇인지, 그리고 둥지상자는 왜 필요한지를 먼저 알아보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둥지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둥지는 무엇일까요? 둥지는 새가 알을 낳거나 깃들이는 곳이라는 건데요. 깃들이다라는 말은 조류가, 그러니까 새가 보금자리를 만들어 그 속에 들어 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이랑 같이 집에서 살듯이 둥지는 새들이 알을 낳고 새끼새를 키워내는 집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집에서 살고 있나요? 높은 아파트 아니면 낮은 아파트, 빌라, 정원이 있는 일 층 단층 집처럼 다양한 환경에서 살고 있을 텐데요. 새들 역시 다양한 환경에 다양한 모습의 둥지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곳에 둥지를 짓고 사는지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새는 까치인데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아는 새일 텐데 까치는 높은 나무 위에 동그란 구 모양의 둥지를 짓고 살아요. 그럼 높은 나무가 아닌 낮은 나무 사이에 조그맣게 둥지를 짓고 사는 새들도 있고요. 자, 세 번째를 보면 우리 친구들 딱따구리 다 알까요? 네, 나무에 이렇게 나무를 콕콕 쪼는 딱따구리라는 새가 있는데요. 그 새는 나무 안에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나무 안속에 둥지를 짓고 삽니다. 자, 나무를 다 보았으니 이제 땅 위에 둥지를 짓고 사는 새도 볼 건데요. 보통 바다에 사는 갈매기 친구들이 저렇게 바닥에 나뭇가지로 둥지를 만들고 살고 있어요. 그럼 이제 또 어디가 있을까요? 땅 위에도 있으니까 물 위에도 이렇게 풀을 엮어서 둥지를 만들어 살고 있는 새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 근처에도 둥지를 짓고 사는 새들이 있는데요. 제비라는 새는 이렇게 사람이 사는 집에 지붕 밑에 진흙과 풀을 엮어 둥지를 만들고는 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환경 속에서 새끼를 낳고 기르면서 어, 살아가는 새들을 보았는데요. 그럼 우리 새들은 새끼를 낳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보통 먹이들이 풍부한 시기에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데요. 먹이들이 풍부한 시기는 보통 여름입니다. 우리 새들은 여름에 새끼를 낳고 이렇게 새끼를 키우는데요. 그러려면 둥지가 미리 있어야겠죠. 그래서 보통 늦은 겨울 한 이월 정도에 둥지를 만들기 시작을 하고요. 봄 사이에 둥지를 전부 만들어 알을 낳을 준비를 합니다. 그러고 일 년에 한 번 또는 두 번의 번식을 하는데요. 이 번식 모두 여름 시기 안에 진행이 되고요. 첫 번째 번식이 실패할 경우 두 번째 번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 과정에서 부모 새들은 둥지 안에 있는 새끼들에게 먹이도 가져다주고 배설물을 치우는 등의 둥지를 청소하고 있어요. 자, 이제 늦은 여름이 되면 새끼새가 다 커서 집을 옮기는데요. 이 과정을 이소라고 합니다. 이소하다라는 뜻은 보금자리를 떠난다는 뜻으로 원래 살고 있던 둥지를 떠나 새로운 곳에서 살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모든 과정에서 부모새가 하는 일들을 조금이나마 도와주기 위해 둥지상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둥지상자는 인공새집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둥지상자는 아까 보여준 둥지의 여러 모양 중에 나무 구멍을 둥지로 사용하는 새들의 번식을 도와주는 집입니다. 이 둥지상자는 숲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둥지상자를 보통 이용하는 새들은 박새류라고 불리는 작은 새들입니다. 자, 우리나라 숲의 대표적인 식충성 조류인데요. 여기서 식충성은 곤충을 먹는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둔 둥지를 다른 새들에 비해 조금 더 쉽게 다가오고 쉽게 둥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을 목적으로 저희가 집을 달아줄 건데요. 그럼 이 둥지상자는 왜 필요할까요? 자, 우리나라 숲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로 인해 많이 황폐화가 됐어요. 여기서 황폐화가 됐다는 뜻은 나무들이 많이 잘리고 나무들이 많이 말라서 숲이 푸르르지 않다는 뜻이에요. 푸르르지 않은 숲에 해충들이 살면서 나무, 나무들이 많이 죽어가는데요. 이 해충들을 없애기 위한 목적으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아까 보여준 것처럼 박새류가 이 둥지상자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박새류는 번식기에 나비목 유충이나 곤충을 먹이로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 중에 대부분은 애벌레 상태의 산림해충입니다. 건강한 숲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산림해충들은 줄여주는 게 좋은데요. 박새 가족은 일 년에 약 백이십만 마리의 산림해충을 잡아먹는다고 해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농약의 사용을 줄일 수 있고 더욱 건강한 숲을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둥지상자의 사용으로 새들이 번식을 성공하게 된다면 우리가 보는 숲은 더욱 다양한 산새들이 살 수 있고요. 더 많은 개체수의 산새들이 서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우리 이렇게 의미 있고 멋있는 일을 위해 다 같이 둥지상자를 만들어 볼까요?